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또 집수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보일러 깔고 배관을 깔고 레미콘이 와서 온도를 시멘트 작업을 할 겁니다. 자, 그런데 펌프카를 쓸 수 없어서 또 오늘은 이런 장비가 들어왔네요. 자, 소형 레미콘 같습니다. 이렇게 믹서기가 있고요. 자, 여기로 이제 레미콘이 쏟아 부으면, 자, 이 기계는 시멘트를 밀어내는 기계 같습니다. 호스를 이렇게 연결했고요. 자, 호스가 이렇게 연결되어져 가지고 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펌프카는 지붕이 있고 이래 가지고 쏟아 부을 수가 없어서, 자, 이렇게 호스로 압력으로 밀어서, 자, 어제 보일러 작업을 다 해 놓았습니다. 보일러 배관을 다 깔아 놓았는데, 이 호스로 밀어 넣을 것 같습니다. 자, 레미콘이 오면 영상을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렇게 레미콘 차가 왔습니다. 레미콘 차가 이렇게 연결되었고요. 자, 작업이 시작되기 직전에 있습니다. 자, 이제 작은 기계도 시동이 걸렸고요. 이제 레미콘이 쏟아붓기만 하면 됩니다. 자, 이제 압축이 되어졌으니까 한번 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안에도 이제 시멘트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점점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 들어오는 문도 이제 틀을 고정시켜 놓았습니다. 문틀을 붙여 놓았습니다. 자, 점점 넓어져 가고 있습니다. 예, 좀 묽게 탄 것 같습니다. 자, 이 안에는 밑에 스티로폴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은박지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보일러 배관을 깔고, 그 위에 이 까만 망을 이렇게 또 덮었네요. 자, 이런 과정으로 이제 작업을 해 나가니까요. 여기에 다 마무리가 되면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안쪽에는 이제 <clears throat> 마무리가 되었고요. 자, 이제 이 안쪽으로 이제 부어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즘 날씨가 추워서 겨울이라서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난로를 또 피워 놓는다고 하십니다. 한 3일간 시멘트가 굳어야 되니까 난로를 피워 놓는다고 하시네요.
조금만 더 봐줄래요? 예? 조금만 더 봐줘요. 네, 그 안으로 좀 들어가게.
자, 이렇게 시멘트 붓는 작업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한 4-5시간 지난 후에 미장 작업을 미장칼로 미장 작업을 한번 했습니다. 이게 표면이 그냥 부어서 거칠어서 미장 작업을 한 두세 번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럼 1차 미장 작업이 끝났고요. 네, 제가 1차 미장 작업을 하는 걸 보질 못했습니다. 안에 있다가 하는지 몰라 가지고 못했고요. 그리고 또 2차 미장 작업을 해서 완전히 물기가 좀 빠져야 됩니다. 물기가 좀 빠지고 시멘트가 좀 굳어지면 또 미장 작업으로 나라시를 한번 쫙 하면 매끌매끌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바닥을 깔면 거칠은 부분이 나오면 안 되니까 미장 작업을 한다고 그러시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고요. 또 다음 작업이 진행되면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